극동방송 김고은의 행복한 저녁 즐거운 라디오.
네, 어떻게 살 것인가. 오늘도 로마서를 가지고 은평성결교회 유승대 목사님과 얘기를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목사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 이방인들이, 그러니까 예수님을 안 믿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귀하게 여기는 것은 두 번째 문제 치더라도 우리 믿는 사람들 가운데서도 예수님을 귀하게 여기지 않는다. 그 증거가 우리의 우선순위를 보면 알 수 있다. 자녀가 먼저인지, 나의 일터가 먼저인지, 학교나 지식이 먼저인지 우선순위를 보면 알 수 있다고 하셨는데 오늘은 그럼 좀 해결책을 알아봤으면 좋겠어요. 어떻게 하면 내가 예수님을 귀하게 영화롭게 돌리면서 사는 걸까를 구체적으로 예를 들어서 알고 싶어요.
네네. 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주님이 진짜 네가 나를 사랑하는가, 나를 귀히 여기는가를 아주 알아듣기 쉽게 이렇게 마태복음 10장에서는 말씀하셨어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아비나 어미를 나보다 더 사랑하고 귀히 여기면 내게 합당치 않다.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면 너 내게 합당치 않다. 자, 그러니까 하나님은 내가 주님을 의지하고 사랑하고 귀히 여기는가를 막연하게 그만 귀히 여겨라 이렇게 하지 않고 너 비교해서 나를 진짜 더 사랑하는지 누구를 더 사랑하는지 나를 귀히 여기는지 누구를 더 귀하게 여기는지 한번 비교해서 너 자신을 살펴봐라는 거죠.
이게 불효하라는 얘기는 아니잖아요.
어중 아니죠.
네.
우선순위 뭐 측면이기도 한데, 그러니까 첫째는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이제 사랑하고 의지하지 않는가.
네.
이게 어린아이일수록 전적으로 부모님을 의지하잖아요. 이제 그런데 내가 하나님을 얼마나 귀중히 여기고 있는가를 내가 이 땅에서 제일 귀히 여기는, 이제 자녀가 어릴수록 부모님이겠죠. 연세가 많이 지금 드신 분은 의지하는 대상이 자녀일 수 있겠죠.
네.
등등 여러 가지 이제 대상에 따라 틀릴 수 있겠는데, 내가 세상에 제일 의지하는 대상인 부모님보다도 내가 하나님을 더 의지하는가, 그렇다면 그는 주님을 귀히 여기고 있다는 거고, 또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면 내게 합당치 않다고 할 때, 정말 이제 지금 우리 김고은 PD께서 이제 임신 몇 개월이 딱 돼서 입도 또 요새 심하고 한다.
네.
이제 애기 낳아 보시면 알지만 얼마나 사랑스러운지 애기 똥까지 귀해요. 나중에 놓아봐요. 얼마나 귀한지 너무너무 귀하거든요. 근데 그 사랑스러운 아이보다 너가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한다면 내게 합당치 않다고. 그만 뭐 조금 그런 게 합당치가 않다는 거예요. 그 정도로.
네.
그러면 내가 진짜 주님을 귀히 여기는지는 내가 이 땅에서 제일 사랑하는 대상보다도 주님을 더 사랑하는가를 보고 그게 비교해 보면 내가 진짜 귀히 여기는지 안 여기는지가 표가 날 수 있다는 거죠.
네.
제일 의존하는 대상을 성경에는 아비나 어미, 즉 부모님이라고 하셨는데 또 이제 그게 사람마다 다를 수 있겠죠. 그 내가 지금 의지하는 대상보다 더 주님 귀히 여기냐, 더 의지하는가. 내가 지금 제일 사랑하는 아들이나 딸보다 또 뭐 연인 같은 경우는 연인일 수 있겠고 등등 대상이 다 다르겠는데 내가 지금 누군가 사랑하는 그 사랑보다도 주님을 더 사랑하는가를 너 비교해서 나를 존중히 여기는지 아닌지 점검해봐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은 막연하게 말씀하시지 않는다는 거죠.
음.
너 구체적으로 너 자신을 한번 성찰해보고 살펴봐.
네.
진짜 너 나 의지하는지, 나 사랑하는지, 나 귀하게 여기는지 비교해서 너 자신이 한번 잘 살펴봐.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네.
제가 어떤 글을 읽으면서 참 피식 웃으면서 읽었는데 참 맞다라는 생각도 들고요. 사실은 주님을 존귀 여긴다면 내 삶에서, 언어에서, 여러 가지 모습에서 그게 표현되잖아요. 아, 저분 주님을 진짜 제일 존중히 여기는 분이구나 아는데 어떤 집에 하수구 공사하고 이렇게 막 수도 고장나면 고치는 그런 인부가 화장실에 천장에서 물이 새서 이제 그분을 부른 거예요.
네.
권사님 댁인데. 이제 그러니까 권사님이 따뜻한 차도 타다 주시고 이제 그분이 천장을 뜯어내고 막 공사하잖아요. 근데 그 공사하다 말고 그분이 권사님에게 이제 권사님인 줄 모르고 묻는 거예요. 뭐라고 묻냐면은 교회 다니시죠? 이렇게 묻는 거예요. 권사님 보고.
네.
교회 다닌다고 어떻게 하세요? 이렇게 물은 거예요. 아우, 저는 너무 이 집 저 집 일하러 많이 다니기 때문에 5분만 그 집에 들어가 있으면 그 집의 종교가 뭔지 전 금방 알아 맞힙니다. 이러는 거예요.
아, 네. 네네.
그러면서 이제 그분의 말이 성모 마리아 상이 TV 옆에 있고 이러면 그 집은 천주교 믿는 사람이라고.
음.
그리고 달마상이나 불자 이제 달력이 있으면 그건 불교 믿는 사람이라고.
네.
그리고 뭐 그분 말은 명태대가리가 뭐 문지방에 걸려 있거나 하면 그건 귀신 섬기는 사람이라고.
음.
또 교인들은 교회 달력이나 교패 붙어 있는 거 보면 기독교 예수 믿는 사람들이라고 자기는 막 금방 알아차린다 이거예요.
네.
그래서 얼마나 참 권사님이 들으니까 참 신기하기도 하고 그 말이 맞기도 하고 역으로 물어본 거예요. 그럼 아저씨는 교회 나가세요 하니까 아, 전 교회 안 나갑니다. 막 이러는 거예요.
네.
아니 왜 안 나가세요? 했더니 아, 그분의 말이 참 우리에게 참 마음을 아리게 하는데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제가요 남의 집에 하수구 고치고요 수도 고치고 이렇게 천장 이렇게 물 새는 거 고쳐주러 이렇게 작업복 입고 들어가니까요 사람들이 나를 업신여기고 깔보고 무시하는 경향이 많아요 이러는 거야.
음.
그래서 이제 그래 놓고 그 다음 하는 말이 그래도 자기가 여러 집을 다녀보면서 자기를 그래도 인격적으로 대우해 주는 사람이 천주교 다니는 사람이 자기를 제일 그래도 조금 인격적으로 대해주더라는 거예요.
네.
그 다음 하는 말이 두 번째는요 달마상이 있는 불교 믿는 사람이고요.
네.
그 다음 세 번째는 제일 깐깐하게 구는 분이 아저씨 물 좀 떨어뜨리지 말아요 막 하면서 날카롭게 맨날 쏘아붙이고 하는 분은 교회에 달려있고 교회에 걸려있는 기독교 믿는 예수 믿는 집이 그렇게 자기에게 함부로 한다는 거예요.
음. 아, 네.
오늘 우리가 주님을 존귀케 여기고 우리 때문에 이방인 안 믿는 사람 때문에 예수의 이름이 모독을 받지 말아야 된다는 이 말씀으로 우리가 나누고 있는데 정말 이것이 곧 불신자로 하여금 그리스도인이 하나님의 이름을 마치 모독하는 것과 같은 우리가 역할을 하고 있는 거죠.
음. 음.
여기서 근데 하나 짚고 넘어가야 될 게 정말 뭐냐면 베드로전서 5장 6절에 이런 구절이 있어요.
네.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 겸손하라. 겸손의 정의가 뭐냐면 사람을 볼 때 이 사람이 나보다 많이 배웠고 잘났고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 앞에 겸손하고 다소곳한 것을 겸손이라고 말하지 않고 딱 이 사람 대해보니까 나보다 많이 못 배웠고 아이고 나보다 키도 적고 생긴 것도 그렇고 막 이러니까 내가 막 의시되고 함부로 하고 이런 게 아니라는 건 게 사람에 따라서 내가 어떻게 반응하는가는 그리스도인이 취해야 될 자세가 아니고 겸손의 정의가 뭐냐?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 겸손한 사람, 즉 상대가 누군지에 관계없이 내가 하나님의 존전 앞에 하나님을 인식함으로 그분이 비록 배운 사람이든 못 배운 사람이든 지위가 뭐든 간에 그분 안에 하나님의 형상이 있고 그분이 참으로 귀한 영혼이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을 인식함으로 그분이 외적인 어떤 모양을 갖추온과 관계없이 그를 인격적으로 대하고 그를 귀히 여겨드릴 때 나는 하나님을 인식하면서 지금 행동하고 말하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지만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 하나님을 인식함으로 사람을 대하지 않고 그 사람의 외모를 보고 됨됨이를 보고 어떤 사람 앞에 가면 다소곳해지고 또 나보다 못 배운 사람 같으면 막 함부로 대하고, 이건 그리스도인이 취해야 될 모습이 아니라는 거죠.
음. 네. 네.
그래서 정말 오늘 그리스도인들은 내가 주의 이름을 존귀케 하고 정말 하나님이 나 때문에 모독을 안 받게 하려면 내가 언제나 하나님을 인식함으로 사람 사람을 대해 간다면 얼마나 우리 주님의 이름이 높임을 받고, 내가 아무리 어린아이고 그가 약한 사람이고 심지어 몸에 뭐 장애가 있는 사람일지라도 내가 하나님을 인식한다면 그를 지극히 작은 소자에게 하나에게 한 것이 주께 한 것인데 내가 그를 얼마나 귀히 여기고 귀히 여길 때 주의 이름이 높임을 받겠습니까?
음. 음. 네. 네.
그 자세가 그리스도인이 취해야 될 주의 이름을 존귀케 하는 그런 자세다라고 할 수 있겠죠.
음. 오늘 목사님이 사람을 차별하지 않고 누구나에게 겸손하게 해야 된다는 얘기를 해주셨는데 이 얘기를 하신 이유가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을까? 예수님을 귀하게 여길 수 있을까?
그렇죠. 네.
그 방법으로 나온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네.
우리가 사람을 대할 때 그 자세로 말미암아 예수님이 존귀함을 받으신다는 것 여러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은평성결교회 유승대 목사님이셨고요. 영상의 이욱주 실장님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